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하루 종일 마스크를 착용하고 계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요. 그러다 보니까 귀도 막 아프고 막 이렇게 안경에 김도 서리고 그러는데 이번 영상 보시면은 깨끗하게 해결이 됩니다. 자, 이런 커피 믹스에 보면 대용량 커피 믹스 보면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 손잡이를 버리시지 마시고 마스크 착용할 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귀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거를 뜯어볼게요. 생각보다 뜯기가 조금 <laughs> 까다롭네요. 보통 분리수거할 때도 이거 뗀다고 다들 고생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또 효자가 될지 진짜 몰랐었네요. 항상 애물단지였는데. <laughs> 자, 요거를 뽑아보시면 요런 모양이에요. 요런 모양인데 이 휘어져 있는 모양을 반대 방향으로 휘어 볼게요. 그래야지 마스크 고리가 딱 걸리거든요. 이렇게 휘어서 자, 요걸 여기다 끝에다가 마스크 귀에 거는 걸이를 딱 걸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마스크를 하루 종일 착용하셔야 되는 이렇게 간호사분들이나 의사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귀 당김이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자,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스크를 딱 착용을 한 다음에 이 커피 손잡이를 머리 뒤통수에 딱 댑니다. 그리고 고리를 하나씩 걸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편해요. 자, 이렇게 착용하시면 귀가 이렇게 당김이 전혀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고무줄을 이용한 방법도 있거든요. 자, 커피 손잡이가 없는 분들도 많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렇게 고무줄을 귀 끝에다가 걸어줍니다. 고무줄 3개가 필요합니다. 한쪽 양 끝에 하나씩 고무줄을 걸어주면 되거든요. 고무줄 2개를 겹쳐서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끼우면 이렇게 고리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이제 해서 한쪽 끝에다가 하나를 더 잇습니다. 고무줄을 2개만 사용하면 조금 길이가 짧은 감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고무줄 3개를 연결시키고 난 다음에 이 2개를 끝을 그냥 묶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마스크 착용할 때마다, 물론 요즘 마스크 다들 한 번 쓰고 버리시는 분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번 재사용해야 되니까 이렇게 벗고 낄 때마다 그냥 머리 위에서 모자 쓰듯이 딱 씌우면 됩니다. 제가 착용해 볼게요. 이렇게 위에서 그냥 쓰면 됩니다. 그리고 귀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고 이렇게 고무줄 3개만 있으면 항상 하루 종일 끼고 있는 마스크에 대한 그런 통증, 귀 통증을 확실하게 줄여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벗을 때도 그대로 해서 위로 벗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묶은 거를 착용할 때마다 풀 필요 없고요. 그리고 마스크 착용하시면은 안경 끼신 분들 안경에 김이 많이 서리잖아요. 그때는 이렇게 철사 안쪽 부분 이렇게 살짝 안으로 접어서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하시면 김서림을 한 50%는 감소시키는 것 같아요.
지금 마스크 오부제가 시작한 지 2주가 지나고 있거든요. 근데 여전히 우리 동네는 여기가 지금 워낙 아파트가 다 밀집단지라 가지고 세대수가 정말 많아요. 거의 10,000세대 되거든요. 그러니까 약국에 몇 군데 있어도 항상 이렇게 줄을 서야 되고 약간 그런 편인데, 여기 아파트 밀집 지역이 아닌 여기가 어디냐면요, 월배역 근처 좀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하철 1호선이 지나가는 큰 길 쪽이에요. 여기가 아파트 밀집 단지가 아니거든요. 상가가 많고 그리고 주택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닥 이렇게 사는 세대수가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토요일 날 같은 경우 이제 오늘은 연도하고 상관없이 아무나 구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이 근처에 가서 여기 보광병원 주차장 약국이라는 데 가서 이걸 사왔어요. 저는 지난주에 주중에 약국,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있는 약국에 가서 1시간 동안 줄을 서가지고 공적 마스크 샀었거든요. 그때는 그냥 일반 투명 비닐에 마스크 2개를 담아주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공적 마스크 비닐류가 또 새로 생겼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왔길래 저보고도 사러 가라는 거예요. 이번 주는 제가 구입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토요일 날 낮 12시 30분쯤에 가니까 주차장 약국에 가니까 거기는 다 나갔대요. 그래가지고 길 건너편에 있는 더 편한 약국에 갔습니다. 약국 문 앞에 품절이라 말도 없고 해가지고 그래가 들어가니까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줄도 전혀 안 쓰고 그냥 신분증 보여주고 바로 샀어요. 2개 3,000원. 게다가 그냥 투명 비닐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진짜 마스크 회사에서 담아주는 요 비닐에 있는 상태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줄도 1초도 안 쓰고 바로 마스크를 구입을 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사시는 동네에 약국에 막 줄 서 있고 너무 복잡다 싶으시면은 좀 아파트가 많은 그런 동네 말고 아파트가 별로 없는 그런 동네에 있는, 그러니까 상가 지역이나 이런 데 있는 약국을 가보세요. 그러면은 좀 일찍 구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사진은 제가 사는 대구의 지하철 1호선 진천역에 낮에 제가 탔을 때 광경입니다. 손님이 없어요. <laughs> 낮이에요, 낮. <laughs> 정말 너무 어이가 없죠. 저도 2월 17일부터 대중교통 한 번도 이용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번 주 중에 제가 이제 갈 일이 있어가지고 지하철 탔는데 손님이 정말 없는 거예요. 안 그래도 지하철 공사에 적자라는데 이렇게 손님이 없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지 참 깝깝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1호선하고 2호선 환승역인 반월당역 가니까 사람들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거기는 그래도 여기보다 많았어요. 그리고 지하철에 이제 안내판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로장려금 신청을 세무서에서 안 한대요. 그러니까 전화로 신청을 하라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제가 주중에 지하철을 타고 경북대학교 치과병원에 갔었거든요. 우리 아이 때문에. 가니까 입구에서 다 이렇게 체온 다 측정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마에다가 대지 않고 체온 재는 그런 체온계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고 들어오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인적사항, 그러니까 방문객들의 전화번호하고 이름하고를 다 적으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나 확진자가 생기고 하면은 연락을 줄 모양인가 봐요. 그러니까 조심하라고, 자가격리하라고. 그리고 오늘 마스크 사고 오는 길에 보니까 스타벅스가 문을 닫았는 거예요. 저도 집콕을 하느라고 밖에 거의 안 다니다 보니까 스타벅스가 문을 닫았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여기가 대구잖아요. 대구다 보니까 지금 임시 휴업하는 매장이 39개나 있네요. 그래가지고 이거 스타벅스 임시 휴업을 22일까지 한시적으로 한다고 하네요. 아이고, 그래갖고 대구 경북 지역에 서울이나 다른 데는 스벅이 쉬는 날은 없겠죠. 네, 좀 놀랐습니다. 그리고 식당 가는 것도 약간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포장해 와가지고 돼지국밥도 먹었고요. 그리고 아무리 코로나19가 기승을 부려도 봄은 옵니다. 이렇게 꽃도 피네요. 목련꽃이 폈어요. 벚꽃도 필 건데 벚꽃 필 때도 계속 방콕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
이제 벚꽃이 피면은 마스크 쓰고 나가야 되죠. 네, 벚꽃은 즐겨야 됩니다. 봄에는 봄놀이, 봄꽃놀이를 가야 돼요. 자, 집에 있어가지고 이제 생딸기 우유를 만들려고 딸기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드는데 <laughs> 냉장고에 보니까 우유가 조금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머지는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었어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달달하니. 여러분들도 약간 우울하시고 하면 달달한 거 드시고 좀 기분 전환도 하시고 가까운 데 산책도 나가시고, 그러니까 마스크 끼고, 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